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우리 아이는 특수교육 선생님과 일 대일 수업을 합니다. 시간이 좀 걸렸지만 이제는 우리 아이가 먼저 선생님을 기다립니다. 장애아동 학습 일 대일 학습 지원 서비스는 가정으로 직접 방문해 인지학습과 일상생활 훈련 지도를 일 대일 맞춤형 학습 지원 서비스로 아이들이 사회통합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돕는데요. 미취학 아동과 취학 아동으로 나눠 년 이 회 발달 기초학력 검사를 통해 아이들의 현재 수준에 맞는 국어와 수학 등 인지학습, 교재 등을 활용한 장애 아동 특성에 맞는 서비스는 물론 인사와 버스 타기 등 일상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일상생활 훈련이 제공되고요. 아울러 부모들의 고민 해결을 돕고 아이들을 지도하는 방법 등을 공유하는 학부모 상담도 주기적으로 진행됩니다. 우리 아이는 느리지만 조금씩 성장하고 세상과 소통하고 있어요. 내게 꼭 필요한 서비스다 싶으시죠? 그럼 더 주목해주세요. 우선 인천 지역에 거주하는 만 오 세부터 십팔 세 이하의 장애아동, 특수교육 대상 아동이 있는 가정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큰 비용 부담 없어 더욱 매력적인 이 서비스를 꼭 받고 싶다 하는 분들은 가족사랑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문의주세요. 이때 장애인 등록증과 학교장 추천서가 필요하니 잊지 말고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안전한 환경에서 아이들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맞춤형 교육을 통해 조금씩 성장해가는 기쁨을 마주합니다. 아이들은 선생님의 지지 속에 더욱 밝고 건강하게 자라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일상 속으로 스며듭니다. 우리 아이와 우리 가정을 위한 행복한 선택. 장애아동학습 일 대일 학습지원 서비스.